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고하며 진술하고 또 피차 상의하여 보라. 이를 이전부터 보인 자가 누구냐? 예로부터 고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가 은혜로운 찬양 주 안에 하나라는 귀한 찬양을 잘 불러주셨습니다. 사람은 무엇을 바라보는가에 반드시 영향을 받게 돼 있습니다. 나다나엘 호손이 지은 큰 바위 얼굴이라는 작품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거기에 어네스트라는 소년이 그 마을에 전해 내려오는 전설을 어머니에게 듣습니다. 그 마을 어귀에는 큰 바위 얼굴이 있는데 때가 되면 그 큰 바위 얼굴과 닮은 사람이 나타나서 온 인류를 품을 사랑을 가진 그런 인물이 등장할 것이다. 어네스트가 정말 그 주인공을 기다렸습니다. 정말 백만장자가 그런 사람일까? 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장군이 그런 사람일까? 아니면 정치인 중에서 그런 사람이 나올 것인가? 세월이 흐르고 어네스트가 동네에서 마을 사람들에게 말을 하고 있을 때 한 시인이 그 석양빛에 비춰진 어네스트의 얼굴을 봤더니 바로 그 큰 바위 얼굴이 주인공이 되었다는 거죠. 평생을 그것을 바라보고 살아왔던 어네스트가 자기도 모르게 큰 바위 얼굴이 사람으로 닮아 변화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엇을 바라보는가? 그것이 나에게 영향을 미쳐요. 고린도서 삼 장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저와 같은 형상으로 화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들은 주를 닮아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어떤 결과가 주어지는가? 세 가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자가 체험하게 될 은혜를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오늘 본 말씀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나를 나는 다른 이가 없음이니라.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앙망이라는 것은 우러를 앙자에 바라볼 망자니 우러러 바라본다는 뜻이죠. 이것이 성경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약속 중에 하나입니다. 구약의 복음이죠. 어떻게 이 말씀이 구약의 복음이란 말인가? 인간이 구원받는 것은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나 공로가 있어서도 아니고 구원받기 위해서 애쓰고 힘써서 구원받는 것도 아니라 다만 우러러 하나님을 바라보았더니 하나님의 구원이 내게 임하게 된다. 바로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말씀 아닙니까? 바라본다는 것은 믿음을 뜻하지요. 믿는 자를 우리는 바라봅니다. 우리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과 연결이 되는데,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구약에서는 하나님을 앙망함으로, 신약에서는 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하셨으니 바로 바라보는 것이 믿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어요. 자꾸 세상을 내려다보게 합니다. 내 영적인 시선을 세상으로 내려 깔리게 만드는 힘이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안이숙 여사의 죽으면 죽으리라 책에 보면 어릴 적부터 허약하고 소심했던 이 소녀가 악몽을 자주 꾸는데 아주 무서운 꿈을 꾸다가 솟사치게 놀라서 식은땀이 줄줄 흐르는 상태로 잠을 깨곤 했었던, 심신이 허약했던 이 소녀가 하루는 꿈을 꿨는데 말이죠.
도깨비가 자기를 쫓아오는 거예요. 흉악한 마귀와 같은 존재가 자기를 뒤쫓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정신없이 줄행랑을 치면서 그 도깨비에게 안 잡히려고 아무리 달려가도 계속 쫓아오고 그 거리는 점점 좁아지고 있었을 때 때마침 나무가 있어가지고 나무 위로 올라가서 가지에 앉았어요. 근데 뒤쫓아오던 도깨비가 그냥 위를 쳐다봐서 그 아이를 잡아 내릴 수가 있는데 위를 바라보지 못합니다. 계속 어디로 사라진 것인가 종적을 감춘 그 소녀를 찾아서 그 나무 주위를 계속 맴돌면서 그 땅을 내려다보고 있는 거예요. 이 마귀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하는 말씀처럼 그 사탄의 영향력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위를 쳐다보지 못합니다. 계속 땅만 내려다봐요. 세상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미가서 칠 장 칠 절 말씀에 한번 화면에 보시기 바랍니다. 미가서 칠 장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를 들으시리로다. 이 말씀의 뜻이 자명하지 않습니까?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를 들으시리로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하죠. 땅끝의 모든 백성아, 그 뜻은 뭐예요? 우리가 아무리 땅끝에, 또 아무리 비천하게, 또 내가 처한 삶이 아무리 가혹한 역경에 있다 할지라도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가 돌이켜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구원이 은혜로 우리에게 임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구약의 복음이에요. 은혜의 복음. 우리가 애쓰고 힘써서 우리가 획득하고 달성한 것 아니고 다만 나는 하나님을 바라본 것뿐인데, 마치 광야에서 모세가 놋뱀을 든 것처럼 그 뱀을 바라보는 자마다 불뱀에 물린 자들이 치료를 받고 구원을 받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십자가의 나무에 달린 예수를 바라보는 자마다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떠한 시련과 고통을 지나고 있든지, 여러분이 지금 어떠한 삶이 지경에 놓여 있든지, 돌이켜 하나님을 앙망할 때 하나님의 구원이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에게 무엇이 많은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자에게 새 힘이 부어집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 역시 화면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를 어떻게 하는 자가 새 힘을 얻는다고요? 앙망하는 자. 우리가 불렀던 찬송에는 앙모라고 나오잖아요. 같은 뜻입니다. 앙망은 우러러 바라보는 것, 앙모는 우러러 사모하는 것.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독수리는 창공, 그 푸른 창공을 바라볼 때 힘을 얻어 날아오릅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다 보면 시험을 받을 때가 있어요. 유혹이 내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 유혹에 발이 얼어붙어서 꼼짝 못하고 그 마귀의 아가리 속으로 잡혀 먹혀 들어갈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한 새가 나뭇가지에 앉아 있는데 그 밑둥어리부터 뱀이 기어 올라오는 거예요. 뱀이 그 혀를 낼름거리며 그 눈으로 그 새를 바라보면서 새를 잡아먹으려고 나무 줄기를 타고 올라옵니다. 근데 새가 계속 그 뱀을 쳐다보는 거예요. 그 번뜩거리는 뱀의 눈을 쳐다보는 겁니다. 그러면 새의 다리가 얼어붙어가지고 꼼짝 못하고 그 나뭇가지에 있다가 그냥 뱀에게 잡혀먹고 만다는 거예요.
그 새는 뱀의 눈을, 뱀의 혀를 바라볼 게 아니라 뭘 바라봐야 됩니까? 하늘을 바라봐야죠. 푸른 창공을 바라봐야죠. 그때 하늘로 날아오르면 아무리 뱀이 날쌔게 덤벼들어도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옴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우리가 세상에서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 호세아서 십이 장 육 절에 나옵니다. 한번 그 말씀 역시 화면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호세아서 십이 장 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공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라볼지니라. 이것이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 이것이 우리의 삶의 자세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우리는 세상 속에 방황할 때가 많으니까 이 말씀대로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돌아온다는 건 회개를 의미하죠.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엇과 무엇을 지키며 살라는 거예요? 인애와 공의를 지키며 살라. 늘 남에게 인애와 자비를 베풀고, 그리고 내 삶 속에서 공의, 공정, 옳은 것, 공평한 것, 하나님의 뜻, 그래서 인애와 공의를 지키며 항상 어떻게 살라고요? 너희 하나님을 바라볼지니라. 그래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샘을 얻으리니 하는 말씀대로 여러분이 지금 어떤 형편, 어떤 사정에 처했을지라도 하나님을 앙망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새 힘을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에게 무엇이 임하게 되는가? 그 세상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만족을 얻게 됩니다. 시편 십칠 편 십오 절 말씀 역시 한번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만족하리이다. 사람들이 왜 시험을 당하나, 왜 유혹에 흔들리는가, 왜 세상 이곳저곳을 기웃기웃 거리면서 시험에 들기 안성맞춤으로 살아가는가? 마음의 허전함 때문이에요. 공허함 때문에. 그걸 좀 달래기 위해서, 뭔가 만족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기웃거리다가 우리는 시험에 들고 실족하고 어, 죄를 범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의로운 중에가 뭐겠어요? 예배 중에. 우리가 예배 중에 주의 얼굴을 바라보지 않습니까? 이곳에 임재해 계시는, 그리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그 얼굴빛을 비춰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뭘로 만족한다고요? 주의 형상, 주의 인격, 주의 이름. 나는 무엇으로 내 공허함, 허전함, 텅 빈 마음을 만족시키며 살려 하는가? 나는 의로운 중에, 예배 중에, 기도 중에. 여러분 기도할 때 뭐 하세요? 주님의 얼굴 구하지 않습니까? 말씀 중에, 말씀 성경의 페이지 속에 나타나시는 주님의 얼굴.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이 세상 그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참 만족과 기쁨을 우리는 주의 얼굴을 바라볼 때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평생 소원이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에 나오는데 이런 말씀이에요. 내가 여호와께 청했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평생을 살게 해달라. 하박국 선지자는 구약신앙의 최고봉을 누리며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가 이렇게 말했죠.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그 세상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만족과 기쁨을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자는 누리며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 바라봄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말씀을 증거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세 가지 결과. 첫째가 뭐라고요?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을 얻습니다. 둘째로 뭐라고요? 새 힘을 얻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세 번째는 무엇을 얻는다고요? 바로 만족을 얻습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그럼 해바라기는 항상 해를 향하여 고개를 돌립니다. 그래서 해바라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우리는 주바라기로 살아가야 되지. 어떠한 형편에 처했든지 항상 주님을 바라며 살아갈 때 말씀 가운데 약속하신 바대로 구원과 새 힘과 만족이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주바라기처럼 언제 어디서나 주를 바라며 살겠사오니 약속하신 하나님의 구원과 새 힘과 만족이 저희들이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